이천이십오 년 어, 저기 추수감사 주일을 우리가 함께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 아직 순서가 하나 더 남았는데 어, 지금까지 우리 아이들 참 잘했어요. 그죠? 잘하죠. 어, 순서 하나하나 어, 맡아서 해주신 모든 분들 다 소중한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어, 각자의 삶의 과정 속에 개입하시고 또한 그것을 또한 어, 감사로 고백하는 이 아름다운 시간, 어, 참 소중한 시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줄 믿습니다. 어, 설교를 하려고 보니까 어, 제가 설교해야 될 시간이 어, 얼마 없어요. 그래서 고민이지만 그래도 저도 해야 될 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특별히 오늘 아이들이 이렇게 맨 앞에 앉았는데, 얘들아, 설교 시간은 내가 이야기하는 시간이야. 오케이? 어, 너네는 듣고만 있어. 어, 어, 무슨 얘기 하려다가 잊어버렸어. 아, 오늘 읽은 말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여러분, 이 말 모르는 사람 없을 정도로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성경 구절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것이 여러분, 여러분 좋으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는 아이는 자다가도 용돈이 생깁니다. 그죠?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잘 실천하는 사람은 어떤 일이 생길까요? 하나님이 눈 딱 감고 나 몰라 라고 하실까? 그런 하나님이라면 여러분, 우리는 그런 하나님 믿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여러분 좋을 대로 사십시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대로 살면은 하나님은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반드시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대충 너랑 함께 할 것이 아니라 반드시, 절대로, 결단코 무슨 일이 있어도 하늘이 반쪽 나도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항상 기뻐하는 것 쉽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것 쉽지 않아요. 감사하는 것, 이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기뻐하는 것, 기도하는 것, 감사하는 것, 우리 말고 다른 사람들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교회 안 다니는 사람도 여러분 기뻐합니다. 그죠? 교회 안 다니는 사람도 기도해요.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 교회 안 다니는 사람도 감사해요. 무엇이 생기면. 자, 그러면 우리가, 우리가 그 사람들과 달라야 될 것이 있는데 무엇이 달라야 될 것인가라는 것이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좋은 일이 있을 때 기뻐하는 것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좋지 않은 일이 생긴다? 과연 기뻐할 수 있을까? 이게 문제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항상 기뻐하라라고 말씀하신 이 의미는 어떤 의미냐면 환경에 지배당하지 않는 삶을 말하는 겁니다. 환경 때문에 기뻐하고 환경 때문에 안 기뻐하고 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환경을 벗어나서, 여러분 세상은 조건을 따져요. 그죠? 그 조건이 채워지면 내가 기뻐하지 않아도 기뻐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세상의 방식이에요. 우리는 세상의 방식에 너무 익숙해져 보니까 어떤 조건이 채워졌을 때 기뻐한다는 거예요. 뒤집으면 그 조건이 채워지지 않으면 기뻐할 이유가 없어요. 안 채워졌는데, 내가 가진 것이 없는데, 사람들은 가져야 기뻐하는데 내 주머니에 아무것도 없어요. 기뻐할 수가 없죠. 그러나 우리는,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항상 기뻐할 것을. 이 말은 뭐냐? 조건이 안 채워져도 기뻐하라는 거예요. 주머니에 아무것도 없어도 기뻐하라는 겁니다. 설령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빼앗겨도 기뻐하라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돈을 많이 벌면 기뻐요. 우리 학생들이 있는데 어, 공부해서 시험 봐가지고 성적이 에이 플러스를 받아요. 그러면 기뻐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가 성장하고 부흥해서 사람들이 막 늘어나요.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 우리 어떨까요? 좋죠. 여기 이 자리에 꽉 찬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도 아마 기분 좋아질 거예요. 여러분도 무척 기분이 좋아질 겁니다. 반면에 교인이 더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기쁨의 예배가 안 될까요? 세상은 내 주머니에 많이 있느냐, 교회의 좌석에 많은 사람이 앉아 있느냐에 따라서 기뻐하지만 우리는 내 주머니가 없어도 혹은 교회가 성장하지 않아도 기뻐할 수 있는, 있는 그러한 신앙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요, 우리는 그것과 상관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얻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외부 조건과 전혀 상관없는 거예요. 많이 가진 사람도 적게 가진 사람도 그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으면 우리는 그것 때문에 기뻐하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이 그런 신앙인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 때문에 기뻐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 세상의 환경과 조건 때문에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얼마만큼 많이 가지고 있느냐, 내가 많이 누리고 있느냐에 따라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는 것, 그것 하나 때문에 기뻐할 수 있는 그런 사람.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나를 불러가신다는 그 사실 때문에 기뻐할 수 있는 사람. 여러분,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바른 모습입니다. 또 기억합시다. 여러분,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 멈추지 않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이 기도를 언제 사용하냐면 비상사태가 발생하면 사용할 때 이 기도를 사용합니다. 평상시에는 사용 안 해요. 그래서 무슨 일이 있으면 사용합니다. 어, 며칠 전에 차 사고가 났어요. 뒤에서 저 차를 팡 박았어요. 평소에 제가 구일일에 전화할 일 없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일이 발생하니까 구일일에 전화하는 거예요. 나 사고 났다. 여기 와달라. 우리 집에 무슨 급한 일 생겼다. 누가 쳐들어왔다. 와달라. 그 외에는 우리는 나인원원에 전화할 일 거의 없습니다. 안 해요. 비상사태에 쓰는 것이 나인원원입니다. 우리가 마치 기도를 이렇게 사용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무슨 일이 생길 때 써먹는 것이 기도라는 거예요. 발등에 불이 떨어질 때 하서 와서 하는 것이 기도라는 것이죠. 근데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쉬지 말고 기도해라. 끊임없이 기도하라는 거예요. 장시간 기도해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끊임없이 기도하라는 겁니다. 내가 뭔가 아쉬워서 뭔가 필요해서 하는 그러한 기도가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내가 기도하는 것. 기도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너무 속상해서 너무 화가 나서 기도할 수 없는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내가 저 사람을 용서해야 되는데 용서가 되지 않은 시간이 올 수도 있어요. 그렇죠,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내 눈앞에 미운 사람이 있는데 내가 실망하고 낙심하는 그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여러분, 이 이런 시간이 와도 기도하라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이 바로 항상 기도하라는 의미예요.
이 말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는 삶의 자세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기뻐할 수도 없는 상황에 우리의 초점은 하나님이어야 합니다. 용서할 수 없는, 내 분노의 감정을 다스릴 수 없는 그 순간에 우리의 초점이 상대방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사업을 했어요. 사업이 점점 다운됩니다. 집안에 계속 안 좋은 일이 계속 발생을 해요. 그럼 전체적으로 집안의 분위기가 다운되죠. 내 감정이 다운되죠. 여러분, 이런 상황에 우리가 어, 어느 것에 초점을 맞춰야 되느냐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쉬지 말고 기도하라라는 이야기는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사람으로 우리의 초점을 하나님에게 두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자신의 뜻을 위한 단어가 아닙니다. 기도라고 하는 이 용어는 하나님의 뜻에 맞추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항상 기도할 수가 있어요. 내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하는 기도가 전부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기도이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한 가지 질문이 생깁니다. 그럼 도대체 하나님의 뜻이 뭔가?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으면 왜라고 질문을 던져봐야 돼요. 여러분, 기도할 때 우리는 부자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요. 좋은 기도예요. 여러분, 부자 되어야 하니까. 왜? 왜 부자가 되어야 될까? 그 왜라고 하는 질문에 하나님을 대입시켜야 합니다. 왜 하나님은 내가 부자가 되기를 원할까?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려고 부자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까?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드릴 때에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나에게 무엇인가라는 거예요. 내가 부자가 되는 건 좋은 일이에요. 하지만 내가 부자가 돼서 나의 이 재물을 어떻게 나눌 것인가가 연결되어질 때에 비로소 거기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항상 기뻐하라. 어떤 조건에 상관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기 때문에 기뻐하라. 항상 기도해라. 늘 우리의 초점이 하나님께 맞춰져 있어라. 또한 말씀하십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모든 것에 대하여 감사해라. 어떤 환경에서도 감사해라. 여러분, 이 감사는 누가 할 수 있냐면 내가 살아가면서 겪게 되어지는 많은 일들이 있잖아요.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고.
이런 모든 환경 속에서 아, 이 모든 돌아가는 이 환경이 하나님의 손길이 있다라는 것을 인식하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감사할 수 있어요. 왜요? 하나님께서 이것을 바꾸시는 분이시거든요. 여러분, 요셉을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요셉이 아니 뭐 모르는 사람한테 잡혀갔으면 그러면 좀 나을 텐데 형들이 자기를 팔아먹었어요. 여러분, 이 분노는 상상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하여 또한 사람들을 향하여 원망의 소리를 내지 않습니다. 팔려가서 종살이 하다가 그것도 모자라서 감옥살이 하다가 훗날에 요셉은 뭐라고 고백하냐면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선으로 바꾸셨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 말입니다. 요셉은 자기가 당한 그 환경 속에서 무엇을 알고 있었냐면, 아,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실 거야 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어떤 환경 속에서도 그런 감사하는 사람이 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어야 돼요. 좋은 일, 좋지 않은 일, 나쁜 일, 여러 가지 많은 사건들이 우리 인생에 들어옵니다. 그럴 때 여러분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아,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이 과정 속에 있구나 라고 인식할 때 우리는 바로 비로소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한번 잘 뒤돌아보십시오. 여러분이 고백하고 있는 기쁨과 감사는 이 환경의 결과인지 아니면 그냥 하나님의 은혜인지. 환경의 결과라면 우린 좀 더 성숙해야 합니다. 신앙으로 좀 더 성숙해야 합니다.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 너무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조금만 부러워하십시오. 하지만 너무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대신에 우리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을 더 부러워하시고 기대하십시오. 그때 비로소 우리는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조금씩 조금씩 닮아가는 사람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의 뜻이 저는 우리 모두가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삶에서 경험되어질 때에 우리는 이 땅에서 거룩한 삶으로 살아낼 수가 있어요. 바울이 이 말을 전할 때 그때 당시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로마의 거대한 제국 옆에 사람들은 자신이 누렸던 모든 것들을 로마 황제에게 감사를 표현했습니다. 반면에 그리스도인들은 아주 소수였어요. 힘들게 살았어요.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바울은 감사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감사할 수 없는 조건임에도 불구하고, 기뻐할 수 없는 조건임에도 불구하고, 이 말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거대한 세상이에요. 세상 사람들 잘 나가는 것 부럽습니다. 그죠? 하지만 거기에 머물러 있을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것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에게 생명을 주셨기에 우리는 기뻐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섭리가 우리 삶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할 수 있어요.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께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할 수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기억하시면서 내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을 실천해 내는 그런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